이거 못 쳐야 돼.
잠깐만요. 맥시멈 거리로 들어가요.
쳐봐.
길이까지.
Good. 똑같은 거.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이렇게 있으면.
근데 길이까지는 없죠. 반대편에서
못 쳐야 돼. 쳐봐.
여기서 쳐요.
무조건 쳐야 돼. 죽었다 깨나도. 못 치면, 아유, 아유, 아유. 야, 그래 쳐도 되는데, 지금. 와, 저거 치기 싫다. 일단 이런 느낌을 가지고 다른 걸 찾아봐야지, 지금. 그 상황에서, 어? 쳐도 되지. 쳐도 되는데, 아, 전 치기 싫다, 이거는 진짜. 그지? 못 쳐야 돼.
이거요? 이 상황에서?
실전에서.
태희 오빠가 가르쳐준 거 말하나? 그 타이밍?
뭔데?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안 된다고. 그럼 재수로 치겠다는 거 아니야, 지금.
아, 이렇게 치라고.
그렇지. 이게 제일 좋은 상황이야, 지금. 이 상황이. 근데 이거는, 이거 어떻게 설정이 돼, 근데? 어디 맞아, 원 쿠션은 뭐 정해져 있고, 그지? 2쿠션, 3쿠션이 설정이 돼?
한 칸이면 여기 반 칸 여기.
가면 어디 떨어지는데? 이 공에 따라서 네가 조절이 돼? 조절이 돼? 이 공에 따라서? 조절이 안 되잖아, 지금. 그런 게 문제지.
그냥 감으로 쳐요, 이런 건.
감으로 쳐봐, 일단. 뭐 쳐봐, 괜찮아.
Good shot. 잘 쳤어. 이 초이스가 확률이 엄청 높은 초이스야. 확률이 높은 초이스고 지금 내가 좋은 자리에 놔놨는데 이런 지금 또 이런 다양한 상황들이 있단 말이야. 지금 이런 상황들이. 구멍은 안 되고 이거 안 되고, 그지? 이런 상황에 언제든지 칠 수가 있어야 된다. 또 쳐봐. <coughs> 조절을 할 수 있으면 좋지. 근데 조절이 한계치, 이 공의 한계치를 알아야 되는데 일단 내가 코너를 돌려면 입사각 반사각만 따지더라도 약간 역회전이 있지만 이 정도 와야 되지. 회전이. 그지? 절반 정도는. 절반에서 코너로 돌았을 때 내 공이 어디까지 가느냐, 기본적으로.
맥시멈이요?
아니, 맥시멈이 아니라 1, 2 해서 코너로 돌았을 때 내 공이 어디에 떨어지느냐, 그걸 알아야 되는데 저번에 우리가 이 대칭 지점 이 공과 이 공과 이 공은 똑같은 공이라고. 이 공의 모양들은. 이 공의 모양들은.
음, 대칭 지점에
이해가? 그렇지. 똑같은 지점에 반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어렵지만 지금 딴 데 칠 게 없잖아. 해볼 만한 거야 지금. 딴 거 칠 거 없으면 왜? 내가 출발한 지점에서 절반을 치면 코너를 돌아서 대칭 지점에 떨어진다. 대칭 지점에. 근데 지금 완벽하게 대칭은 힘들고 살짝 한 약간 기울어 있는 이런 정도가 더 좋지. 왜? 자연 회전력이 걸리기 때문에 조금 길게 나와. 그래서 30에서 15, 30에서 15를 내가 no English로 정확하게, 여기서 오른쪽 회전이 들어갔느냐 역회전이 들어갔느냐 문제지. 득점되는 상상하고 내가 이렇게 no English로 굴려서 코너로 가면 상대편 맞은편으로 간다. 그리고 실제 이런 공들도 내가 이렇게 있으면 아, 나 안 칠 것 같아. 약간 길어지는 성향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있으면, 그리고 다른 거 칠 거 없다. 그럼 쳐볼 것 같아. 뭐 터무니없는 데는 절대 안 가거든. 근데 여기서 야, 절대 그 느낌을 가져야지. 야, 너무는 모자라진 않겠다. 그럼 내가 여기서 절반 절반 치면 내가 반대편 맞은편 이 자리로 오니까 그대로 치면 되겠다. 절반. 내가 조금 강하게 칠 거니까 절반 절반 그대로 보는데 좀 강하게 치면 어떻게 되노? 안 돌 수가 있잖아. 절반 절반. 날카롭게 들어갈 것 같아. 근데 너 일자로 치면 그냥 편안하게 치면 들어가네. 아니 봐봐 이거.
앞에 바꿔야
<laughs> 그럼 그 정도 세게 칠 거면 2 앞에 봐야 돼. 그런 것들이, 저런 거, 그러니까 알지, 아는데 중요한 순간에 맞추고 안 맞추고는 타고난 스타성이 되는 거야. 그런 선수들이.
<laughs> 3 앞에 봐야겠는데, 3?
근데 그렇게 세게는 안 치면 될 거, 그냥 아니, 출발이 그러니까 이렇게 있고 그렇게 세게 안 쳐도 될 것 같은데, 진아야?
아, 출발이 여기 있었어.
너무 변화가 큰데?
왜 나는 일로 갔지? 역회전 걸리나?
이렇게 역회전이 걸리고 있다는 거지. 아니, 보고. <coughs> 0.1이든 1이든 앞에 치든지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고 자기한테 맞춰봐. 하여튼 너 보통 역회전 걸리고, 그리고 브릿지 왜, 간기 왜 그렇게 너무 짧아? 오케이. 편하게 해. 마음대로 해. 대칭점이 맞는다고. 실제로 근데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있잖아. 이거는 근데 이거 좋은 상황이다. 그리고 각이 넓어질수록 이 대칭점은 직사각형 안에서 좀 발휘돼. Good. 이건 이 대칭점을 이용해서 치는 제일 중요한 공들은 어떤 공이야 일단? 이런 공들이라고. 이런 공들. 이런 공에서 이렇게 치는 것보다 만약에 이렇게 확보돼 있다면, 아니 이렇게 쳐도 돼. 중요한 순간에서 이렇게 쳐도 되는데 이 키스가 확보가 안 되고 이 공간이 좀 넓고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돼 있다. 사실은 그럼 이 상황에서는 이쪽으로 치는 게 더 쉬운 거야. 득점 확률이 워낙 크니까. 여기서 절반만 다시 15니까 17. 그지? 절반을 갔을 때 맞을 거 아니야 지금. 그래도 1조구가 내 공이 회전을 걸어주는 영향이 있으니까 아 무조건 맞겠다. 이렇게 쳤을 때 빠질 라인이 없고 다음 공 포지션도 좋고, 그지? 안 맞아도 훨씬 세게 안 쳐도 되고 훨씬 좋은 거야. 이게 1번이고 활용할 게 1번, 일단 이게 1번이야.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상황들이. 만약에 근데 이렇게 약간 좁다, 좁다, 절반, 오, 약간 짧단 말이야 지금. 그럼 조금 더 보내는 방법도 있고 회전을 살짝 주는 방법도 있고, 그건 고르기 나름이야, 자기 나름대로. 나는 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회전을 주는 것보다 회전을 주게 되면 내 컨트롤이 잘 안 돼가지고 두께를 아예 조금 더 맞추는 방법을 생각한단 말이야. 그래서 한 절반 정도 가야 되니까 여기서 한 5 정도 가야 되니까 한 2.5 정도만 살짝만 더, 조금만 두께만 더, 조금만 더. 근데 내가 뭐 잘 쳐서 맞추는 게 아니라 올바른 설정에다가 확률이 큰 빅볼이니까 치는 거야.
근데 이 대칭된다는 걸 모르고 있으면 중요한 순간에 손이 안 간다고. 이게 잘. 이렇게 치고 싶지. 이게 득점 확률이 원래 커 보이니까. 대칭된다는 걸 알고 있으면 초이스 안 할 이유가 없어. 그지? 뭐 엄청나게 잘 친 게 아니라 설정이 되고, 옛날에는 좀 감각이 섞인다고 생각해가지고 잘 치는 사람들은 감각이 섞인 공보다는 체계화된 공을 치고 싶어 하잖아. 그러니까 절로 치는 게 맞는 거지. 이게 체계화 안 돼 있으니까. 이게 체계화 돼 있으면 이렇게 치는 게 훨씬 낫지. 이런 것도 내가 알 수 있잖아. 이런 공. 손대기 싫어하는 공이라. 그렇지. 어디서 절반 절반에서 내가 원래는 어디 갈 것이냐. 여기서 가면 아, 여기를 가는구나. 그러면 이 정도 더 가게 만들고 싶다. 만들고 있을 수 있잖아. 지금 봐봐. 기준각보다 네가 이런 상황에서 네가 아, 여기 가면 조금 더 가야 되니까 조금 더 했는데 지금 1족구 가깝고 지금 밀리는 각도, 튕기는 각도는 아니란 말이야. 그럼 속도를 쓸 필요가 없지. 잘하는 스트레이트 샷이 나가야지. 여기서는 속도를 탁 꼽아버리면 짧아질 수가 있지. 가급적 사구를 곱게 스트레이트 기준으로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돼 있어. 이런 식으로. 이때는 이제 충격이 안 걸리고 속도를 살짝 살리면 되지. 여기서 절반 절반 그대로 그대로 가는 반대편. 근데 저기는 맞추기는 지금 상당히 무리잖아. 여기까지잖아. 그러면 넘어갈 확률이 있다. 일적구 충격을 안 주고 오른손 힘 빼고 가볍게 상단의 역할을 최대한 살리는 거지. 그지? 스트로크는 그 두 개만 이용하면 되지. 이런 상황에서는. 처음에 아까 네가 쳤던 것처럼 최대한 부드럽게 살려야지. 두께하고 스트로크 두 개를 다 써버리잖아. 넌 두께가 좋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네가 원하는 두께를 맞출 수 자신이 있으면 스트로크를 쓰면 안 돼. 그대로 포켓처럼 치겠다 싶으면 여기서 또 등속으로 나가야 돼. 두께 최대한 얇게 맞출 자신 있으면 포켓볼처럼 스트레이트로 그냥 부드럽게 나가야 돼. 스트로크하고 두께하고 두 개를 한꺼번에 다 써버리면 안 돼. 그러니까 그런 거 항상 조심해. 두께를 쓸 것인지. 이렇게 쓰면 두께로만 힘들잖아. 스트로크를 쓰고 이렇게 쓰면 하여튼 잘 정하는데 뭐 하나가 답이 있는 건 아니었고.
그지? 확률이 엄청나지? 이 공을 마찬가지로 장축 있어도 똑같이 쓰고 있어? 쓰고 있었어? 그냥 물어보는 거야. 이렇게 있으면 그래 쳤어?
와, 진짜 이거는.
쳤어? 이거는? 이 대칭점이 똑같다는 걸 알고 있고, 이렇게 있으면 이게 제일 지금 할 만한 공이 이 라인이 지금, 이 라인이. 지금 이렇게 그대로 가기 때문에 직사각형에서는 특히 살짝 넘어가는 경향이 있잖아. 그럼 절반 그대로 치면 이거 웬만하면 저리로 가. 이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걸 대전 회전 잡고 쳐도 되는데 어렵다고. 키스도 있고.
저희 스트로크 좀 써먹어야죠.
각단에서 이런 각에서는 스트로크 쓰지 말고 연습을 해놓는 거지. 그래서 이런 거, 아, 스트로크 쓸 필요 없구나.
그건 안 나오겠다.
이런 짬을 상에서 네가 회전을 쓰면 되잖아. 지금 네가 대칭되는 것보다 한 칸이나 더 가야 되니까 팁을 반 팁 정도 써야지.
두 칸 아니에요? 어? 대칭되는 지점보다?
지금 이렇게 가면 여기서 한 칸 반?
반.
한 칸 반? 정도. 반 팁에서 one tip 정도 회전을 약간 써야지. 좋다. 훌륭하다. 훌륭하다. 이런 거 뭐 그럼 이런 공들은 뭐 100% 맞출 수 있잖아. 이러면 이런 공들은, 그지? 이제 대회전을 쳤을 때 키스가 걸리는 공들이 치기 싫은 공들이 있다고. 대회전을 치기 싫은 공들이 이런 공이 대회전이 이렇게 지금 넘어간단 말이야. 지금 칠 수 있잖아. 그러면 편안하게 15니까 7, 7. 아, 이렇게 지금은 저렇게 갔을 때 1적구가 수구를 회전을 거는 건지, 이렇게 쓰면 1적구 내 공이 저렇게 가면서 회전을 돌려버린다고. 그러면 상단을 살려야 되고 스트로크.
정확하게 보내요.
맞죠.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야, 지금 약간 짧으니까 약간 길어져도 딱 맞겠네.
일단 정확한 집.
한번 도전해 보는 거야. 도전해 보는 거야.
그리고 오른쪽을 칠 때 너는 절반을 쳤을 때 절반이 돌지 않는 경향이 있어. 약간 역회전이 들어간다는 거야. 왼쪽으로 회전이 약간 왼쪽으로 들어간다는 거야. 그런 자기 성향을 잘 알아야 돼 지금. 한번 성공시켜. 지금 20 안쪽에, 절반 안쪽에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한 10, 18이잖아? 9 치면 지금 딱 맞을 것 같아. 맞을 것 같아. 맞을 것 같아. 속도만 줄지 않고. 타기만 타면 지금 스피드에서 정확하게 떨어지냐? <laughs> 그러면 정확하게 떨어졌으면 야, 이번에는 이 19에서 9.5. 그지? 이거 그지? 19에서 9.5. 와, 맞아야 된다 이거. 화이팅. 19에서 9.5. 아, 이거 얼마나 진짜 실제 무조건 나온다. 이런 공들은 많이 나와. 네가 이걸 해내면 얼마나 행복하겠냐. <laughs> 실전에서. <laughs> 실전에서. 이 두 가지 상황에다가 제일 마지막에 또 자주 쓰이는 상황이 이런 더블 레일이라고. 이게 내 보기에는 제일 중요해. 이런 더블 레일이. 이게 제일 중요해. 그런 상황보다 지금 절반에서 절반 날라왔을 때 이 공이 여기 온다. 근데 이 공은 <clears throat> 대칭이 잘 안 떨어져. 왜? 밀리면서 가는 상황이라고. 무조건 조금씩 더 넘어가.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면 내 생각에는 거의 맞아 있어.
맞아요.
맞아 있어. 맞아 있어. 대신 내 공이 너무 두껍거나 두꺼워서 라운드를 그리면서 여기 맞으면 넘어가지. 속도가 느리면서. 내 공은 속도는 안 느리게 만들어야지. 그럼 1조건은 두께가 좀 두꺼워야 돼, 얇아야 돼?
얇아요.
그렇지. 얇고 내가 이렇게 해서 오면 맞는구나. 쳐봐.
두꺼웠다.
약간 두꺼웠는데 라운드는 크게 안 그려가지고 지금 괜찮아. 에러 마진은 생각보다 엄청 많다고 이 공이. 공이 이렇게 있다. 12에서 출발하니까 6을 돌아서 여기 온다. 그럼 어떻게 돼? 6을 돌면 안 되고 그만큼 조금 이 가는 거에 절반만큼 좀 더 가는 만큼 더 가면 돼. 가는 만큼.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조금만 더 가면 돼.
아, 두껍다.
라운드를 그리니까, 그지? 내 공이 더 뒤에서 출발한 효과가 생겨가지고 넘어가는 거야. 근데 만약에 지금 이렇게 돼 있어. 지금 이렇게 돼 있어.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어. 야, 이거는 내가 했을 때 원래 여기니까 와, 어렵다. 그러면 일부러 조금 더 두껍게 맞춰서 라운드를 그릴 수도 있는 거지. 쳐봐. <laughs> 라운드를 그리고 싶을 때 안 그리고. 자, 라운드를 그린다는 건 뭐야? 힘이 가해진 게 아니라 속도가 가해진 거야. 변화를 일으킨다는 거. 그러면 깊이 넣으려고 하지 말고 속도만 날카롭게 다니면 무조건 짧다. 아, 약간만 라운드를 쓰자. 아, 라운드 약간 조금 더 안쪽으로 넘어가네. 만약에 이렇게 있다, 이렇게 있다. 아, 라운드를 그리지 말고 날카롭게 다니자. 두께도 더 얇게 보고 샷도 백스윙 커야지. 약간 힘이 들어, 힘으로 다니는 거니까 백스윙 크게 하고 탕, 탕, 탕 다니는 거야. 탕, 탕, 탕. 알겠지? 라운드를 그리면 되는구나. 실전에서 봐봐. 칠 거 없지 별로? 이걸 비껴치기 친다는 건 지금 행운으로 치겠다는 거 아니야 지금. 물론 정확하게 설정해서 칠 수도 있는 거지만 이게 더 좋다고. 안녕하십니까. 라운드를 그리면 어떻게 돼? 수구에 약간 두껍게 맞추면 힘을 잃지. 속도를 좀 더 내. 속도를 더 내. 아깝잖아. 그렇게 해서 안 맞으면. 득점된 상상하고 일어나서 많이 칠 거 없고 신지하게 실전에 설정한다 생각하고. 그렇지. Good. 조금 크게 그린 감은 있지만, 그지? 그렇게.
똑같은데.
어?
<laughs> 세리 아니고 세리?
<laughs> 이거는 대전체, 이거는 라운드가 너무 크게 그려져 가지고 어렵잖아.
<laughs>
아니, 아, 대칭 이건 안 되는 거야, 그지? 어? 대칭되는 지점까지, 대칭되는 지점까지. 아, 지금은 칠만한 상황이지. 이게 대회전 얼마나 어렵냐.
이건 10개, 날카롭게.
힘으로 다니는 거지.
내 공이 가볍게 다니는 거야. 좀 두껍지? 두껍지, 무조건. 느려졌다는 것 자체가 두꺼운 거야. 수구의 움직임이. 또 거의 한계각이 나와버렸다 지금. 그지? 속도가 엄청 빨랐다. 괜찮아. 치고 난 다음에 이 공이 어떻게 완벽하겠냐. 니나 내 수준에 <laughs> 이해하고 있고 비슷하게 쳐내고. 근데 확률이 큰 공이라서 결과가 좋아. 게임 중에 잘 놓쳐본 기억이 별로 없어. 알고 있으면, 알고 있는데 이걸 못 쳤다. 이제는 실수가 되는 거지. 옛날에는 초이스, 어려운 초이스였는데 뒤로 돌려치기보다 절대 뭐 어려운 공이 아니야.
알고 있으면, 알고 있는데 이건 뭐 이걸 못 쳤다.